우량주란 한마디로 좋은 주식을 말합니다. 재무 구조가 건실하고 안정성, 수익성, 성장성을 동시에 갖춘 기업의 주식이지요. 한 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의 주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이라면 애플 등을 꼽을 수 있겠고 한국 주식이라면 삼성전자, 네이버, 현대자동차 등이 되겠지요. 이천이십일 년 여름 무렵 티비 토론 프로그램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토론 주제는 삼성전자 주식을 지금 사도 좋을까? 였습니다. 당시 삼성전자 주가 상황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 이른바 십만 전자에 근접했던 주가는 서서히 빠지다가 동년 팔월 칠만 전자로 후퇴했습니다. 우량주에 넣어두고 잊어라. 그러면 큰돈이 된다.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주식 투자에 뛰어든 사람들이 즐겨하던 말입니다. 이런 우량주를 향한 맹목적 믿음 혹은 신화는 이른바 전문가란 사람들이 부추긴 측면이 있습니다. 토론에 같이 참여했던 교수님은 무조건 사라. 적금을 붓듯이 매달 삼성전자 주식을 사라. 대한민국이 망해도 삼성전자는 건재하다. 이런 좋은 주식을 사지 않으면 바보다. 라며 삼성전자 주가 반등을 전망했습니다. 삼성전자 모으기란 카페까지 생겨날 정도였고 누가 더 많은 삼성전자 주식을 가졌느냐가 주요 관심이자 자랑거리였습니다. 우량주의 배신. 이천이십일 년 중반 이후 하락세를 보인 코스피는 이천이십이 년 들어 낙폭을 키웁니다. 우량주의 대표 주자인 삼성전자는 어땠을까요? 오만 전자까지 추락한 후 팔월 이십육일 간신히 육만 원의 턱걸이를 했지만 곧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사실 삼성전자만 이같이 추락한 건 아닙니다. 대세 하락기엔 거의 모든 주식이 떨어집니다. 우량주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량주 수익률은 저조합니다. 대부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더러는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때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많은 사람이 하락 초기에 우량주 불패 신화를 믿으며 물타기를 했습니다. 여유 자금으로 했다면 다행인데 일부는 빚을 내 해당 주식을 더 샀습니다. 이런 분들의 기대는 허망한 꿈이 됐습니다. 대부분의 주식이 하락폭을 더 키웠으니까요. 끝까지 반등을 기대했던 많은 사람이 커다란 손해를 봤습니다. 이들은 무엇을 놓쳐 손해를 본 걸까요? 일. 투자 기간 및 적정 가격 오해. 삼성전자가 좋은 회사라는 데에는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주력 분야인 반도체 부문 역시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정성, 성장성, 재무 건강성 등 모든 측면에서 우량주임이 틀림없습니다. 문제는 해당 주식을 매입할 때 가격의 적정성 여부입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주식에는 적정 가치보다 과대평가되는 시점이 존재합니다. 어떤 기업이든 천년만년 승승장구할 수 없습니다. 시장에는 끊임없이 경쟁자가 출현합니다. 시장 상황 역시 시시각각 변하지요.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시장 전체를 독식할 수는 없습니다. 삼성전자도 그렇습니다. 성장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의 핵심 제품인 메모리 반도체는 이미 세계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점유율이 완숙기에 들어선 상태입니다.
이미 해당 주식의 그 가치가 충분히 녹아있다 봐야 합니다. 삼성전자 주식이 퀀텀 점프를 하려면 뭔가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시스템 반도체이든 전장 부품이든 말입니다. 거듭 말하지만 일반적인 투자자는 시장이 좋을 때, 주식 가격이 고점에 이르렀을 때 시장에 진입합니다. 삼성전자 주식을 산 대다수가 여기에 속합니다. 한마디로 과대평가 시점에 비싸게 샀습니다. 사람마다 투자 기간이 다 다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사고 파는 사람이 있는 반면 한 번 매입한 종목을 몇 년 이상 보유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업이 지속적으로 실적을 내며 성장하는 진짜 우량주라면 주가는 끊임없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기업의 주가도 오르기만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하락 구간이 생각보다 길 수 있습니다. 투자자는 보통 이때를 견뎌내지 못합니다. 기업의 성장성과 건강성을 믿는다고 해도 몇 개월 혹은 일 년 이상 손해가 나는 주식을 보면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사람은 드뭅니다. 이들은 마침내 손절하고 맙니다. 그 후 그 주식은 쳐다보지도 않죠. 사실 투자자 대부분이 장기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특정 종목을 몇 개월 혹은 일 년 정도를 보유하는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진짜 우량주라면 장기적으로는 오를 테니 인내하는 장기 투자자라면 분명 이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개는 그러지 못합니다. 우량주 투자의 손익은 대부분 투자 기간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 우량주의 조건 오해. 많이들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회사의 규모 혹은 시가총액이 크면 우량주라 생각합니다. 대마불사라고 기업이 크면 망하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덩치가 크면 발걸음이 느릴 수 있습니다. 공룡이 멸종했듯 세상에 영원한 강자는 없습니다. 적자생존의 법칙은 기업 생태계에도 적용됩니다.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기업은 현재 아무리 든든해 보여도 망하거나 퇴보합니다. 십 년 전 시가총액 십 위 안에 들었어도 현재는 밖으로 밀려났거나 주가가 크게 떨어진 기업이 상당수입니다. 포스코, 현대모비스, 신한지주, 현대중공업, 케이비금융이 대표적입니다. 이들 기업의 시총은 현재 십 위권 밖이고 주가도 고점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 자리를 어떤 기업이 채웠을까요? 비교적 신생 기업이라 할 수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 네이버, 카카오 등입니다. 기업도 인간과 같이 생로병사 과정을 겪습니다. 아무리 튼튼한 사람이라도 운동을 하지 않거나 절제하는 생활을 하지 않으면 병에 걸려 죽습니다. 기업도 다르지 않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기업이라도 시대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기업 스스로 현재에 안주하며 경쟁력을 잃어갈 수도 있겠지요. 시장에는 새로운 기술로 무장한 팔팔한 경쟁자들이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최악의 경우 치명적인 실패를 할 수 있는데 이럴 경우 기초 체력이 급속히 약화하다가 마침내 파산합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 우량주의 개념을 조금 더 확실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일. 일정 수준 이상의 규모.
여기서 말하는 규모는 해당 업종에서의 규모를 말합니다. 대형주라고 모두 우량주는 아니지만 우량주라면 해당 업종에서 일정 수준 이상의 규모를 지녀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중소형주는 아무리 성장성과 안정성이 뛰어나도 우량주라 할 수 없다고 단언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중소형주에도 기술 장벽이 매우 높고 지적 재산권을 독점해 쉽사리 경쟁자가 진입할 수 없는 독보적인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다만 어느 정도의 규모는 필요하겠지요. 이. 높은 진입 장벽과 시장 지배력 독점. 개인적으로 이 조건을 갖추지 못했다면 아무리 규모가 커도 우량하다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술력이 매우 높아 쉽사리 다른 기업이 경쟁자로 나설 수 없는 기업, 동시에 기존 사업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갖춘 기업이야말로 우량한 기업입니다. 무엇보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과 투자로 파격적 혁신 역량을 키워가는 기업이라면 초우량 기업입니다. 애플과 같은 기업이죠. 삼. 구조적 성장 산업에 속한 기업. 산업 구조는 느리지만 변합니다. 그 중에서도 최소 몇 년에서 몇십 년 안에 대세로 자리를 잡은 산업 분야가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인터넷 기업 중에는 대기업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십 년이 흐른 지금 네이버, 카카오, 구글, 아마존 등은 세계 초일류 기업이 됐습니다. 이런 분야가 앞으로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가령 자동차 산업은 전기차로 급속히 재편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산업은 보급률이 높아지면서 기하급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신재생에너지 분야도 비슷합니다. 반도체, 로봇, 인공지능은 또 어떨까요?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분야입니다. 이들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시장 지배력이 높은 기업은 향후 몇 년 혹은 몇십 년 안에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기업을 우량 기업이라 할 수 있겠지요. 사. 주가가 고평가된 기업은 배제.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현재 국면에서 주가가 과잉 평가되어 있다면 실익이 없습니다. 비록 우량주라도 수익을 내기 어렵습니다. 고평가되었는지 그 기준은 객관적으로 파악해야겠지요. 실적에 비해 주가가 너무 높거나 순자산에 비해 주가 수준이 너무 높다면, 즉 피이알, Price Earning Ratio, 이나 피비알, Price to Book Ratio, 이동일 업종에 비해 과도하게 높거나 예년에 비해 지나치게 높다면 이를 주가가 비싸다고 합니다. 싸게 사야 우량주라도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은 주가를 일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을 말합니다. 현재 주가가 일주당 수익의 몇 배가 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어떤 기업의 주식이 육만 원이고 일주당 수익이 일만 원이라면 해당 주식의 피이알은 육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이알이 유사 종목에 비해 현저히 높으면 해당 주식은 고평가된 것이고 반대로 낮다면 저평가된 거지요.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은 주가가 일주당 순자산의 몇 배인지를 보여주는 값입니다. 주가를 일주당 순자산으로 나눈 값이지요. 대차대조표의 순자산과 비교해 현재 주가 수준이 어떤지를 보여주는 지표로 만약 이 값이 일이라면 회사가 망해도 주식을 가진 사람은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순자산 가액과 주식 가격이 동일하기 때문이지요.
일반적으로 이 비율이 높을수록 주식은 고평가, 낮을수록 저평가된 것으로 해석합니다. 투자란 우량주를 발굴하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핵심은 겉모습이나 남의 말에 현혹되지 말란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 국내 주식시장에만 이천삼백 개 이상의 기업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이들 중에 이른바 우량주라고 언론이 언급하는 기업은 극소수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투자는 진흙 속에서 진주를 골라내는 작업입니다. 우리 기업 중에서도 우량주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좋은 기업을 찾아내 투자하고 그 기업이 성장하면서 이익도 함께 커지는 즐거움. 그게 어쩌면 투자에서 느끼는 행복일지도 모릅니다.